날도 좋은데 우리도 벚꽃축제 가야지.
어, 좋지. 너 가고 싶은데 가. 나 아무 데나 상관없어.
렛츠런파크서울 갈까? 벚꽃은 많은데 사람은 없고 주차도 편하고 지하철 있어서 차 두고 가도 돼.
다 좋은데 하필 내가 며칠 전에 갔다 와가지고.
그럼 전통의 강자 여의도 제일 유명하잖아.
내가 사람 많은 건 좀 그래가지고.
그럼 제대로 일정 잡고 진해 군항제 갈래?
내가 차 오래 타는 건 좀 그래가지고.
대구 갈래?
내가 예전에 대구탕 먹고 체한 적 있어가지고 대구는 좀 별로. 근데 진짜 나 아무 데나 상관없어.
경주 갈까? 경주.
경주는 문화재.
잠실 오 단지, 대전 카이스트, 쌍계사, 석촌호수, 경포대, 양재천.
잠실 삼실 같아. 거긴 공부를 잘해야 돼. 쌍스러. 호수의 뱀. 여름에 가. 야생 너구리?
그냥 렛츠런파크서울 가. 거기 제일 좋아.